조용했던 방송국 복도가 요즘처럼 싸늘했던 적이 있었을까. 한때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 불리며 화제와 시청률을 동시에 거머쥐었던 프로그램 최강야구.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열정이나 감동을 떠올리게 하지 않는다. 대신 사람들의 입에서는 껍데기만 남았다. 는 냉소가 흘러나온다. 최근 JTBC가 불꽃야구 제작진을 상대로 저작권 공세를 펼치며 원조는 브레이커스다 라고 선언한 순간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 방송의 영혼이 사라진 시대의 자화상으로 번졌다. 창작자의 땀과 시청자의 사랑으로 자라난 콘텐츠가 이제는 숫자와 이익의 계산기 위에서 해체되고 있다. 시청자들은 묻는다. 우리가 사랑했던 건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안의 진심 아니었나요? 하지만 그 진심을 지키려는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남은 것은 빛을 잃은 로고와 열정이 빠져나간 스튜디오의 메아리뿐이다. JTBC가 쥔 건 승리의 판결일지 몰라도 그들이 잃은 것은 훨씬 더 크고 깊다. 시청자들의 믿음, 그리고 방송이 품어야 할 영혼이다. 카메라가 꺼지고 조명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것은 차가운 침묵뿐이었다. JTBC의 스튜디오 안에서는 더 이상 웃음소리도 열정적인 응원도 들리지 않는다. 그곳은 한때 야구를 예능으로 승화시킨 기적의 공간이라 불렸지만 이제는 창작의 돈에 팔린 장소라는 불명예스러운 수식어가 붙었다. 모든 것은 한 통의 보도자료에서 시작됐다. JTBC는 브레이커스가 진짜 원조이며 불꽃야구는 유사 프로그램이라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이 문장은 언뜻 단순한 저작권 방어처럼 보였지만 방송가 내부에서는 창작의 역사를 부정하는 선언으로 받아들여졌다. 브레이커스는 과거 최강야구의 기획 단계에 참여했던 핵심 제작진이 새로운 이름으로 독립하여 만든 팀이었다. JTBC가 프로그램의 방향을 상업적으로 왜곡했다고 주장하며 우리의 아이디어가 더 이상 진심을 담지 못하게 됐다고 호소했다. 하지만 JTBC는 그들을 권리를 침해한 자로 몰았다. 그리고 법정 문 앞에서 오랜 시간 함께했던 사람들은 서로 다른 편에 서게 되었다. 시청자들은 혼란에 빠졌다. 최강야구를 사랑했던 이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며 외쳤다. 우리가 응원한 건 선수들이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였어요. 이건 단순한 프로그램 싸움이 아니라 마음을 잃은 전쟁이에요. 그들의 분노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섰다.
그들은 제작진의 창의력을 빼앗고 프로그램의 본질을 짓밟은 제이티비씨의 태도를 비판했다. 한 누리꾼은 이렇게 말했다. 제이티비씨는 껍데기를 지켰지만 그 안의 영혼은 이미 떠났어요. 방송가 관계자들은 입을 모았다. 이 사건은 단순한 카피 논란이 아니다. 제이티비씨가 창작자보다 브랜드를 우선시한 순간 최강야구는 이미 죽은 콘텐츠가 됐다. 실제로 최근 방송된 몇몇 회차는 시청률은 올랐지만 시청자 평점은 역대 최저를 기록했다. 자극적인 연출, 억지 감동, 그리고 야구보다 갈등을 중심에 둔 편집 방식이 불만의 원인이었다. 진짜 야구를 보여주던 프로그램이 왜 이렇게 변했나요? 팬들의 질문은 제이티비씨의 홍보실로 향했지만 돌아온 건 창작 의도에 대한 오해라는 짧은 답변뿐이었다. 그러나 제이티비씨 내부 사정은 복잡했다. 한 내부 관계자는 익명으로 이렇게 전했다. 경영진은 프로그램을 브랜드 자산으로만 봅니다. 시청자들의 감정이나 창작자의 열정보다 지적재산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이 말은 제이티비씨의 현주소를 가장 정확히 드러낸다. 열정의 공간, 이 계산의 공간으로 바뀐 현실. 제이티비씨의 결정은 당장의 승리를 안겨줄지 몰라도 그로 인해 생긴 균열은 더 깊고 넓게 퍼지고 있다. 브레이커스 측은 진짜 창작은 빼앗을 수 없다 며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고 시청자들은 점점 더 냉소적인 시선으로 방송을 바라본다. 제이티비씨가 프로그램을 지켜낸 게 아니라 스스로의 명예를 잃었다 는 말이 퍼지고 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방송 분쟁이 아니다. 이것은 창작의 영혼을 잃은 시대에 대한 경고다. 프로그램은 여전히 전파를 타고 흘러가지만 그 속에서 울리던 진심의 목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는다. 불꽃처럼 타올랐던 야구 예능의 열기는 이제 재만 남은 듯 잿빛으로 식어가고 있다. 제이티비씨는 여전히 법적으로 문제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하지만 세상은 법보다 빠르고 시청자의 마음은 판결문보다 무겁다. 최강야구가 진짜 잃은 것은 시청률도 저작권도 아닌 시청자들의 신뢰 그리고 방송이 품어야 할 인간의 온기였다. 우리는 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이티비씨의 저작권 공세가 시작된 직후 브레이커스 제작진이 내놓은 첫 공식 입장이었다. 그 문장은 짧았지만 안에는 깊은 상처와 분노가 담겨 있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아이디어가 제이티비씨 내부 회의에서 수없이 논의되고 발전되었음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모든 권한은 사라졌고 도 크레딧도 흔적조차 지워졌다. 우리가 만든 캐릭터, 우리가 쓴 대사, 우리가 설계한 구조. 그 모든 것이 우리 손을 떠나 다른 이의 이름으로 방송되는 걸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한 제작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불타는 절망이 깃들어 있었다. 브레이커스는 결국 반격을 선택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작업 파일, 초안, 회의 녹취록을 공개하며 제이티비씨 원조 주장, 이 허구임을 조목조목 반박했다. 우리가 만든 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였다. 제이티비씨가 훔친 건 콘셉트가 아니라 진심이었다. 이 폭로 이후 여론은 급속도로 제이티비씨에 불리하게 기울었다. 시청자들은 분노했고 일부 광고주들은 계약 연장을 재검토했다. 제이티비씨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겼다. 피디와 작가들은 에스엔에스에 익명으로 글을 올리며 창작보다 계약이 우선되는 조직 문화에 숨이 막힌다 고 토로했다. 방송가의 한 선배 프로듀서는 이렇게 말했다. 이건 단순히 누가 먼저 만들었느냐의 문제가 아니야. 지금 방송계는 누가 더 잘 팔아먹느냐의 싸움이 되어버렸어. 실제로 제이티비씨의 행보는 상징적이었다. 그들은 프로그램의 원형보다 브랜드 유지를 택했다. 그 선택은 단기적으로 회사를 지켰지만 장기적으로는 창작의 토양을 황폐화시켰다. 프로그램은 아직 제이티비씨의 이름으로 방영되고 있지만 그 안에 사람 냄새는 사라졌어요. 촬영 스태프의 이 말은 냉정하지만 진실이었다. 촬영장은 효율을 위해 감정이 삭제된 공간이 되었고 대본은 열정 대신 계산으로 채워졌다. 감독의 구호보다 회계 담당자의 숫자가 더 큰 힘을 가졌다. 그럼에도 제이티비씨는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며 대응했고 심지어 브레이커스 측에 명예훼손 경고장을 보냈다. 하지만 그 순간 제이티비씨가 지키려 했던 건 진실이 아니라 체면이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냉담했다. 제이티비씨 공식 유튜브에는 껍데기 프로그램, 진심을 돌려줘 같은 해시태그가 쏟아졌다. 방송이 끝난 뒤 댓글창에는 이제 이건 우리가 알던 최강야구가 아니다 라는 글이 줄을 이었다. 그들의 분노는 점점 하나의 목소리로 모였다. 티비씨가 법을 이겼을지 몰라도 사람의 마음은 잃었다. 결국 방송은 끝내 방영을 강행했지만 시청률은 제이티비씨가 한때 자랑하던 수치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다. 숫자가 떨어진 만큼 신뢰도 함께 무너졌다. 브레이커스는 독립 플랫폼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예고하며 진짜 창작은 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시작된다 고 선언했다. 그날 이후 제이티비씨 본사 앞에는 조용히 피켓을 든 한 명의 팬이 섰다. 그 피켓에는 단 한 문장만이 적혀 있었다. 당신들이 꺾은 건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 사건은 끝나지 않았다. 브레이커스와 제이티비씨의 법적 싸움은 여전히 이어지고 방송가 전체가 창작의 윤리를 다시 묻기 시작했다. 이제 더 이상 시청자들은 화려한 조명이나 유명한 로고에 속지 않는다. 그들은 이야기 속에 숨은 진심의 온도를 본다. 그리고 제이티비씨는 지금 차가운 조명 아래에서 자신에게 묻고 있을 것이다. 우리가 정말 지켜낸 건 무엇이었을까? 남은 것은 화려한 세트와 꺼져버린 열정의 잿더미뿐. 최강야구의 이름은 아직 살아있지만 속의 영혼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전쟁이 그렇듯 승자도 패자도 남기지 않았다. 제이티비씨의 스튜디오는 여전히 돌아가지만 그 빛은 예전과 다르다. 촬영장의 공기는 묘하게 공허했고 한때 열정을 불태우던 사람들의 얼굴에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하는 회의가 스쳤다. 브레이커스는 모든 걸 잃은 듯 보였지만 역설적으로 그들은 신뢰를 얻었다. 그들의 투명한 싸움은 시청자에게 창작의 의미를 다시 일깨워 주었다. 진짜 콘텐츠는 법으로 보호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기억되는 것임을 이제 사람들은 묻는다. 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대답은 어쩌면 간단하다. 진심으로 돌아가야 한다. 화려한 세트나 숫자가 아니라 처음 그들이 야구를 사랑했던 마음으로. 제이티비씨가 잃은 것은 시청률이 아니라 신뢰의 온도. 브레이커스가 얻은 것은 승소가 아니라 영혼의 자유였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이 모든 이야기를 조용히 지켜보며 하나의 이름을 기억한다. 진심을 잃은 방송은 생명력을 잃는다. 이 기사를 끝까지 읽어주신 모든 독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전하고자 한 것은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창작과 인간의 진심을 지키고자 하는 한 사람의 절규였습니다. 당신의 분노, 당신의 눈물, 그리고 당신의 공감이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새로운 불꽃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혼을 지킨 사람들, 그 이름이 언젠가 다시 빛나길 믿으며 이 글을 마칩니다.